그럼 대표님은 이력서를 볼 때 보통 어디서부터 보세요?
당연히 일단 나이하고 기본적인 거 정보 먼저 보죠. 왜 그러냐면 이게 조직이다 보니까 비슷한 연령대를 저는 좀 많이 뽑아요. 우리 회사 좀 젊은 회사예요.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끼리 잘 지내. 근데 생각해봐요. 평균 연령이 30대 초야. 근데 지원자 열정 있고 좋아, 능력 있고 좋아. 근데 이제 60대 분을 뽑았어. 그럼 잘 어울릴까요? 딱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요. 대화가 안 될 것 같지 않아요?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저희 회사 직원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팀원 구성을 가장 먼저 보는 것 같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도 다 의료인들이 일하는 회사다 보니까 대체로 그런 이제 전문적인 필요한 자격증. 그리고 나서 보는 거는 이 사람이 어디서 일을 오랫동안 했는지 경력을 봐요. 근데 제일 안 좋은 거 하나 팁을 드릴게요. 만약에 경력이 여러 개가 있어. 근데 근무 기간이 다 짧아. 뭐 1년 일하고 3개월 일하고 3개월 일하고 뭐 1년 일하고 1년 이상 안 넘는 애들이 여러 개 있어. 그럼 절대 그런 애는 안 뽑아요. 얘는 가르쳐봤자 1년 후면 떠난 애거든. 그리고 그 직원이 회사에 돈을 벌어다 주려면 최소 6개월 이상 이 사람한테 돈을 들이고 가르치고 훈련해야 되는데 6개월 동안 키워놨어. 그러면 이제 6개월 그 몇 년 이상 더 일을 해야 본전을 뽑는 거잖아요. 근데 6개월 가르쳐놨더니 6개월 하고 그만둘래야. 절대 안 뽑아야죠. 그래서 뭐 이력서에다가 뭐 다양한 경험 많이 했습니다 하면서 뭐 회사 경력이 1년, 1년, 1년 여러 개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 단점입니다. 그런 거 잘 안 뽑아요. 뭐 단기직 아닌 이상. 그래서 한 군데서 꾸준히 오래 해라. 그리고 거기서 경험을 쌓고 실력을 쌓아서 그 다음 더 높은 곳으로 try해라. 차라리 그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.